<clears throat> 본문 말씀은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을 보죠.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이 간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즐거움이 주의 법에 있으니 그가 주의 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강가에 심겨진 나무 같아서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도 마르지 아니하리니 그가 무엇을 하든지 번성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니 바람에 날리는 쭉정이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은 의인들이 회중에 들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의 길은 주께서 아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할 것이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오후의 주제는 복 있는 사람과 악인들의 대조입니다. 복 있는 사람과 악인들의 대조입니다. 자, 첫째는 이 시편은 하나님에 대한 찬양의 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 편부터 행복한 사람, 복 있는 사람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욥기는 불행한 사람에 대해서 의인이 왜 고난을 받는가 이렇게 강조가 있고, 시편은 행복한 사람, 그 다음에 잠언은 현명한 사람, 전도서는 세속적인 사람, 솔로몬의 노래는 하늘에 속한 사람을 대표적으로 나타내주고 있죠. 창세기 삼십 장 십삼 절에서 복 있는 blessed라는 축복받으는 말이 행복한을 의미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 이 문제를 무리하게 주장하게 되면 많은 구절들을 그르칠 수가 있어요. 영어 킹제임스 성경 본문을 여기 있는 그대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blessed라는 이 단어는 우리말로는 복 있는, 축복받은, 송축하다 등의 의미로 쓰여지는데, 시편의 첫 번째 책, 즉 일 편에서 사십일 편까지 첫 번째 책에서 이 복 있는이라는 말, blessed라는 이 단어가 마흔다섯 번 나와요. 마흔다섯 번. 그래서 이 복, 이 시편 사십일 편 마지막 절은 찬양할지어다로 끝납니다. 사십일 편을 보지요. 여기서 십삼 절을 보시면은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러는데, 여기서 십삼 절에서 찬양할지어다가 blessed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영어로 다 blessed 이렇게 시작이 돼요.
이 시편 중에서 일곱 편이요 blessed로 시작이 돼요. 시편 일 편, 삼십이 편, 사십일 편, 백십이 편, 백십구 편, 백이십사 편, 백사십사 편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새 노래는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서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두 번째는 시편은 행복에 이르는 길이 삼중적으로 구성되어 삼중으로. 첫째는 어디를 따라 걷고 있는지 주의를 하고, 두 번째는 어디에 서 있는지 주의하고, 세 번째는 어디에 앉아 있는지 주의한다. 이 뜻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배교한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의 끝에 살고 있는 믿는 자들의 걸음은 그분 안에서 나아가야 하고, 우리가 서는 것은 그분의 힘이 능력 안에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앉는 자리는 천상에 있는 것이에요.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우리는 부정적인 표현을 유의를 해야 돼요. 악인들의 관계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조롱하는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렇게 되기 위한 방책이 시편 일 편 이 절에 나와 있죠. 그의 즐거움이 주의 법에 있으니 그가 주의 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조건이 붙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일 편 이 절대로 따른다면 시편 일 편 일 절처럼 이제 우리는 하지 않게 된다 이것이. 그 성별은 단순하게 무엇을 하지 않는 부정어가 아닌 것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죄가 어떻게 진행되어 되는가 유념을 해야 돼요. 첫 번째 단계는 악인들이 충고죠. 관계를 받아들임으로써 시작이 돼요. 악인들이 귀에 기울일 길인 거. 두 번째 단계는 그들과 함께 하는 길에 들어서는 거. 세 번째 단계는 성경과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예요. 마지막 단계가. 그 죄인들의 길에 서는 것은 죄인들과 함께 어떤 계획에 동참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 진리를 찾을 길을 막아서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다고 그랬는데, 배교자들이 자기들이 주장을 입증한다는 히브리어 본문에는 복 있는 축복받은 이라는 말을 오 그 사람의 행복들이여 이렇게 복수형으로다가 말을 바꿔놨어요.
주의 법을 즐거워한다는 것은, 즐거워하는 것은 그것을 욥기 이십삼 장 십이 절에 나온 대로 우리의 필요한 음식보다도 귀하게 여기는 것이에요. 음식보다 귀하게 여기는 것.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이 절을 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이 절. 많은 전리품을 찾아낸 사람처럼 내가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야로 묵상한다는 거, 묵상한다는 거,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주야로 묵상한다는 것은 낮에 그 말씀을 읽었고, 읽어서 해가 져서 빛이 사라졌을 때, 즉 밤에는 그것에 대해서 생각한다는 것이 주야로 묵상한다는 의미예요. 낮에 읽어서 해가 져서 밤이 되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주야로 묵상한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는 구약에서 복이 있는 저 축복받은 사람과 함께 동반하는 것이 일곱 가지가 있죠. 첫째는 좋은 친구를 얻는 것, 두 번째는 좋은 책들이라도 창세기부터 룻기까지. 세 번째는 좋은 열매인데 이것이 강가에 심겨진 나무같이 계절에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도 마르지 않고 무엇을 하든지 번성하게 되는 것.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좋은 성공을 거두는 것. 다섯 번째는 좋은 건강을 얻는 것. 여섯 번째는 좋은 생각들을 품고, 일곱 번째는 좋은 위치를 차지하는 거예요. 올바른 장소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이에요. 자, 그런데 시편 일 편 일 절 삼 절은 예레미야 십칠 장 팔 절과 이제 같은 내용이죠. 예레미야 십칠 장 팔 절을 보지요. 예레미야서 십칠 장 팔 절을 봅니다. 그는 물가에 심겨진 나무가 강가에 그 뿌리를 뻗친 것 같아서 더위가 오는 때를 보지 못하고 그 잎이 푸르러 가뭄이 해도 염려하지 않고 열매를 맺는 것도 그치지 아니할 것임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열매를 맺는 것도. 그러니까 시편 일 절에서 삼 절은 예레미야 십칠 장 팔 절하고 내용이 같아요. 자, 그런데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에서 주를 신뢰하고 그의 소망을 주께 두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이렇게 예레미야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구절들이 있어요. 예레미야서는 욥기처럼 성경에서 야곱의 고난의 때를 묘사해 놓은 위대한 구절 중 하나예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혼인조차 하지 말라고 명령을 받지요. 혼인조차 하지 말라고.
자, 이 시편은요, 주 예수 그리스도와 죄의 사람을 묘사하고 있어요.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묘사하고 사 절에서 육 절까지는 죄의 사람 적그리스도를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일 절에서 삼 절하고 사 절에서 육 절하고 대상이 이렇게 달라요. 예수 그리스도, 적그리스도. 나 네 번째는 시편 일 편 삼 절과 관련해서 심겨진 나무는 누가 심었느냐? 하나님께서 심으신 거예요. 사람이 심은 게 아니에요. 굉장히 의미 심장한 말이라 이것이에요. 바로. 자, 여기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을 보세요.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음. 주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께서 심지 않으신 모든 초목은 뽑힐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심지 않은 것은 뽑히게 돼 있다. 언제? 대환란 때 뽑힌다. 이것이 바로. 그래서 강가에 심겨졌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는 다음 세 가지 일이 일어나는데 영적으로는 진리의 지식의 뿌리를 잘 내린 영적인 사람 의면에 대해 첫째, 그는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대비되어 있는 사람이고, 두 번째는 그 잎사귀도 뿌리부터 말라버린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이 무화과나무처럼 마르지 않는 사람이에요. 세 번째는 그가 무엇을 하든지 번성하리로다 이 뜻이에요. 굉장히 복 있는 사람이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시편 일 편 삼 절에서요. 성령께서, 성령께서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심오한 진리들이 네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그의 뿌리가 깊이 뻗치게 될 것이고, 두 번째는 더위도 그의 잎이 영향을 주지 못할 것이고, 세 번째는 그는 가뭄이 와도 아무것도 걱정할 것이 없다 이거예요. 아무것도. 네 번째는 그는 죽을 때까지 성령의 열매를 맺을 것이다 이것이. 이것이 다윗에 대한 예레미야의 설명입니다. 그 다음에는 여섯 번째는 시편 일 편 삼 절에서 성령의 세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성령의 세 가지. 첫째는 정결케 하고 갈증을 해소하는 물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성령이고, 두 번째는 가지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능력이고, 세 번째는 믿는 자가 하는 것을 번성케 하시는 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이 시편 일 편 사 절에서 악인은 경건한 사람과 대조가 되는데 그는 키로 곡식을 까부를 때 타작된 알맹이로부터 떨어져 날아가버리는 무가치한 찌꺼기인 쭉정이와 같다 이것이에요. 그것이 악인이에요. 바로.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악인들에게는 세 가지 일이 생겨요. 첫째는 진리의 지식에 뿌리 내리지 못한 사람인데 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그들은 즉 쓰러질 것이다. 두 번째는 그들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정의된 그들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을 보죠. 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 여기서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봅니다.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그러나 너희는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무수한 천사들과 하늘에 기록된 첫째로 난 자의 총회와 교회 모든 것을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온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아벨의 피보다 더욱 좋은 것을 말하는 뿌리는 피에 이르렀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인들은 구원받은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굉장히 소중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이 악인들의 길과 그들의 길들은 결국은 망하게 될 것이라 이것이요. 결국은 망하게 되시요. 적그리스도도 대환란 기간에 결국은 망하죠. 망해갖고 깊은 구렁에 갇히게 되는 것이. 근데 사람들은 안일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너무나도 안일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편 사십구 편에 십이 절을 봅니다. 자, 시편 사십구 편 십이 절. 사람이 존귀할지라도 오래 살지 못하니 그가 멸망하는 짐승들과 같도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이 길이 그들이 미련하매니 그들이 후대가 그들의 말을 증명하리라 셀라 그랬죠. 재림과 관련이 있어요. 시편 사십구 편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을 봅니다.
이는 그가 죽으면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기 때문이니 그의 영화, 영화가 그 사람을 따라 내려가지 못하리라. 그가 살아있을 동안에 자기 혼을 축복하고 하였고 네가 네 자신에게 잘 행하여 사람들이 너를 칭찬할지라도 그가 자기 열조에게로 가리니 그들이 결코 빛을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존귀에 처해 있어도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들과 같도다 그랬습니다. 멸망하는 짐승들과 같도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으로 바로 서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소리죠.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요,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에는 구약이 행위들이 조건이 붙어있어요. 일일이 다. 사람 자신의 의와 사람 자신의 악이 대조되어 있는데 우리가 경건을 위한 영적인 수용 적용을 할 수는 있지만은 여기서 의는 자기의 의로운 행위 때문에 의로운 것이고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전가되었기 때문에 의로운 것이 아니다. 신약시대에 거듭난 의인인 성도들과 다르다 이거예요. 바로. 여기서 악인도 자기 삶의 방식 때문에 악한 것이고 이것은 욥기 전체와 잠언 전체에 걸쳐 나타나는 사실을 말하는 것이요. 그러니까 욥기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가 교리적으로는 우리한테 해당이 안 돼요. 영적으로 적용할 수 있어도. 이 대환란 기간에 예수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의 대조를 나타나는 것이요. 바로. 자, 기도하죠. <clears throat>